프라미스TV 파수꾼 새벽 기도회입니다. 신천지 초등과정 제십칠 과 비유한 네 생물과 바람이란 제목이 됩니다. 신천지 교리 비평 주제는 총회장의 인치심은 거짓말이다 이란 제목으로 이 부 말씀을 전합니다. 제십칠 과 비유한 네 생물과 바람을 강의하는 신천지 강사는 먼저 이렇게 전제합니다. 비유의 답, 이것은 신천지 총회장의 계시풀이 또는 암호풀이, 이렇게 설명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시록에 나오는 네 생물은 네 천사장이다. 또 바람은 천사와 심판을 말하는 거다. 바람이 분다는 것은 천사를 통해 심판을 한다는 것이다. 또 바람을 붙잡았다. 천사를 통해 심판을 중지했다는 뜻이다. 그리고 또 성경 구절을 계시록 사 장 육, 칠, 팔 절을 읽어요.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띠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사도 요한이 천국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네 생물, 네 천사장을 보게 됩니다. 그 네 천사장의 그 모양새가 첫 번째 생물은 사자 같고, 이거는 이제 수사법으로 보면 직유법이죠. 비유적 표현인데 우리가 사람을 좀 곰 같다, 늑대다 이런 표현들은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 하는 표현들이죠. 그러니까 요한이 천사를 보았는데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사람 얼굴 같고, 이것은 그 천사들의 그 역할이 각각 다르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또 천사들은 실제로 하나님의 수종드는 일꾼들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수종드는 심부름하는 그러한 천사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로 등장을 많이 하죠. 또 미가엘 천사 같은 경우는 전쟁을 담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상의 천사 세계도 레벨이 있고 또 역할이 있고 맡은 사명이 각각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신천지 강사는 이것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이것은 짐승 같은 사람을 심판하는 역할을 맡은 거다. 또 송아지 같다는 것은 가라지를 뽑는 역할이다. 또 사람의 얼굴 같다. 참과 거짓을 심판하는 역할을 맡은 거다. 또 독수리같이 날아가는 그러한 네 번째 생물, 영들을 심판하는 역할이다. 신천지 강사가 이렇게 해석을 할 때는 정확한 성경 구절을 제시해야 돼요. 성경 구절이 없습니다. 설득력이 없습니다. 성경적 근거가 없어요. 이렇게 해석을 하는 이유가 나중에 신천지가 원하는 대로 목적을 이루는데 수단으로 사용하기 위한 성경 해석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신천지 강사는 스가랴 육 장 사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스가랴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큰 구리산을 보게 됩니다. 그 구리산 가운데 말 병거가 나옵니다. 검은 말, 또 붉은 말, 흰 말, 얼룩말, 마차를 이끄는 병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뭡니까? 구리산이니까 구리는 또 심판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합니까? 그래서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그러면서 신천지 강사가 이제 이런 말씀을 인용하는 이유가 계시록 육 장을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계시록 육 장에 바람이 분다는 내용이 나온다. 이 바람이 분다는 건 천사가 심판을 한다는 거다. 바로 그때 네 생물의 천사가 등장한다. 그러면서 계시록 육 장은 네 생물과 천사를 통해 선민을 심판하는 거다. 하나님의 택한 선민은 장막 성전에 있는 그들을 심판하는 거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인용하죠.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의 별들은 장막 성전의 일곱 별, 일곱 사자, 그들이 바람에 흔들려 떨어진다. 심판을 받았다는 거죠. 장막 성전에 들어온 니골라당 청지교육은 그들을 통해 그들이 배도했다. 배도했기 때문에 심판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장막 성전을 선택하여 인을 치려고 했는데 그들이 배도했다. 그래서 그 인을 치는 것이 신천지 증거장막 성전으로 넘어왔다. 그게 바로 계시록 칠 장이다. 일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그러니까 계시록 칠 장은 바람을 불지 못하게 했다. 계시록 육 장은 바람을 불게 했다. 이 바람이 심판의 바람이다. 그런데 왜 바람을 불지 못하게 계시록 칠 장에는 바람을 붙잡고 있는가? 바로 그 천사들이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 위해서 바람을 붙잡고 있는 거다. 계시록 칠 장은 신천지 창조를 말하는 거다. 인을 치는 것이다. 그래서 신천지 총회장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삼 일 십사만 사천이 완성됐다, 이렇게 공포를 하지 않습니까? 십사만 사천이 완성됐다. 그러면 신천지 계시록의 말씀을 통달해가지고 시험을 쳐가지고 음? 합격한 사람들이 인을 맞잖아요. 그러면 대학 시험에 합격한 자들의 수가 확정이 됐다. 그러면 더 이상 시험 칠 이유가 없죠. 그런데 이렇게 완성됐다 해놓고는 계속 또 시험을 칩니다. 그러면서 뭐 합리화를 하죠. 계속 통달해야 된다는 식으로. 이게 맞지가 않는 거예요. 이 천사가 인을 치는 것이기 때문에 인을 쳤다가 또 인을 빼앗았다가 그런 성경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전혀 근거 없는 주장을 하고 있죠. 계시록 육, 칠 장에 인을 치고 환난의 바람이 부는 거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계시록 육 장에 바람을 분다는 것은 계시록 육 장은 재림의 징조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기 전에 어떤 징조가 일어나는가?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전쟁과 기근의 소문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계시록 육 장에 나오죠. 그리고 이제 칠 장에 넘어가면 십사만 사천 구약의 각 열두 지파 또 인을 치고 난 뒤에 흰무리들이 또 셀 수 없도록 몰려오잖아요. 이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구원받는 자들이 충만하게 채워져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와 재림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걸 신천지로 끌어다가 가로채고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하도록 신천지 분하고 토론할 때 예수님이 재림 아직 안 했습니까? 우리는 했는데요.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거 신천지에서 이루어졌습니까? 당연히 이루어졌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서 각 사람에게 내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상을 주리라 말씀하셨는데 신천지에서 행한 대로 상을 받은 자 말씀해 보세요. 한마디도 못하죠. 그러니까 성경을 자기 입맛에 맞게끔 해석해 놓으면 다른 성경 구절을 설명을 못해요. 신천지 총회장이 그렇게 가르친다고요. 지파장 강사들에게 가르쳐 놓으니까 지파장 강사들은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데 다른 질문을 하면 답변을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을 대적자 취급하고 앞뒤 맞지 않는 자신들을 생각해야 될 것 아닙니까? 계시록 육 장에 심판의 바람이 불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영이 총회장 몸에 재림해 와 있고 천사들도 함께 이제 와가지고는 인을 치고 알곡을 신천지 곳간에 모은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계시록 칠 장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아시는 바대로 요한 지파장이었던 최 지파장이 이천이십 년도 유월 십칠일 날 이런 강연을 했죠. 십사만 사천에게만 바람이 분다고 센터에서 배웠다. 그런데 겪어보니까 그 바람이 센터에도 불더라. 코로나를 신천지 총회장이 대환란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신천지도 바람이 불어 제낀 거예요. 그리고 그 환란이 있고 난 후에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가 거의 다 끝나가는 시점에 십사만 사천 완성되다. 이건 뭐 그냥 발등에 불이 떨어져 놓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공포를 한 거예요. 그러면 신천지는 끝난 거 아닙니까? 흰무리가 몰려올 것이고 더 이상 전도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더 이상 인을 치는 시험 공부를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인을 또 치고 또 전도로 몰아붙이고 바벨론 어, 거기에서 내 백성 끌어내야 된다. 그 성경을 또 가지고 와가지고는 사람들을 전도로 내몰고 있는데 전부 이건 거짓말이고 사기판입니다. 그동안 신천지가 말해온 게 뭡니까? 십사만 사천 인치는 일이 끝나면 대환란의 바람이 불고 그 환란의 바람 때에 흰무리들이 몰려온다. 그렇게 말해놓고는 전혀 이게 맞지가 않았잖아요. 신천지가 그 환란의 바람을 맞고 그러고 나서 십사만 사천 완성됐다. 흰무리가 완성됐습니까? 그러면 흰무리도 완성이 안 됐는데 계시록 십칠 장까지 성취됐다. 계시록 십칠 장까지 성취됐으면 계시록 칠 장의 흰무리도 완성이 돼야지. 그렇게 또 질문하면 그건 또 그게 아니라 그러고 너무 그렇게 양심을 속이면 안 돼요. 결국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계시록 육 장의 장막성전에도 바람이 불고 계시록 칠 장에 신천지에도 바람이 불고 계시록 칠 장에 바람 분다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천사들이 그 바람을 붙잡고 바람을 중지하고 그리고 인을 치는데 이게 맞지가 않다고요. 이게 거짓말 아닙니까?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르고 말대로 되지 않는 것. 지금 이게 그냥 뭐 사사로운 이야기입니까? 사느냐 죽느냐 인생을 걸고 거기에 들어가는데 젊은 청년들이 거기에 자기 젊은 세월을 걸고 들어가는데 이렇게 거짓말을 해놔가지고 인생을 다 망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는 조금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양심의 가책도 없고 신천지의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거의 정신을 잃고 쫓아가고 있고 완전히 마귀가 그냥 장난을 치고 있는데 너무나도 안타깝죠.
음? 코로나 때 흰무리가 완성도 되지도 않았는데 십칠 장에 성취됐다. 그러면 신천지 분들이 들고 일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왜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르냐고. 신천지 총회장이 이렇게 거짓말하고 있고 인을 쳤다는 게 이게 다 거짓말로 드러났는데, 음? 왜 신천지 분들은 가만히 있습니까? 안타깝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도 계시록 완전 해설 그 책자 사십 페이지에 보면 미란데 보리석대 이들이 주님과 함께 인을 치는 자들이다. 그래서 이들이 인을 치는데 처음 하늘 장막 성전이 심판을 받아 없어진 후에 인을 치기 시작했다. 그때가 바로 천구백팔십사 년도부터 아닙니까? 음? 인을 치기 시작했으니까 누가 인을 치느냐? 미란데 보리석대가 인을 쳐요. 인을 치기까지는 이 사람들이 죽지 않는다. 아니 인을 치는 자이기 때문에 또 죽어서도 안 되고. 근데 뭐 없잖아요. 지금 한 명도 없잖아요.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르면 이게 계시가 아니죠. 하나님께로부터 온 계시입니까? 신천지 총회장의 계시는 거짓말입니다. 무슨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겁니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어, 신천지 분하고 토론을 하면 아 이건 별로 안 중요하다 그래요. 뭐가 중요합니까? 이게 지금 잘못되면 전부 다 거짓말인데 장막성전의 사건이 거짓말이면 신천지 증거장막성전이 거짓말인데 이 장막성전이 거짓말판인데 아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 뭐가 중요합니까? 실상이 있지 않느냐. 그 실상이 진짜냐 가짜냐를 판별하는 것이 장막성전의 사건이 진짜냐 가짜냐를 확인해야 되는 건데 그럼 할 말이 없잖아요. 너무 이제 적나라하게 말해주면 도망갈 길이 없으니까 제가 더 이상 또 몰아붙이지는 않는데 그 정도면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그 대신 이제 총회장이 세상 떠나면 나오겠다고 했으니까 기도하면서 기다려보고 있는데요. 인을 치는 것도 그래요. 인을 친다는 게 계시록을 시험 쳐가지고 뭐 점수가 나오면 통달이 되고, 인을 친다는 건 도장을 찍는 겁니다. 서류에 도장을 찍으면 끝이에요. 어떤 물건을 매매하고 그 결제 서류에다가 도장을 찍으면 내 소유라는 것이 결정나는 거예요. 도장을 찍고 봉한다. 이걸 마치 통조림으로 말하면 뚜껑을 닫는 거예요. 봉해놓은 거예요. 뚜껑을 열면 그때부터는 이제는 더 이상 통조림은 뚜껑을 닫을 수가 없어요. 뚜껑을 열었다? 그럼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상해요. 열기 전까지는 뚜껑을 봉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을 쳤다는 것은 뚜껑을 닫는 겁니다. 한 번 닫으면 끝난 거지. 한 번 인을 쳤으면 끝난 거지. 뭘 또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그러면 통조림 아니죠. 인을 친다는 건 완전히 봉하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시험을 쳐가지고 인을 친다 그러고 또 인을 친다 그러고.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으니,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인을 치시는데 도장을 찍는데 그 도장이 성령으로 인을 치는 거예요. 성령으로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구원의 복음을 듣고 예수 안에서 그걸 믿어 성령으로 도장을 찍는 거예요. 성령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사람 속에. 인침을 받았다는 것은 사람 속에 성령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 인침을 받은 뚜껑이 봉해진 것이 언제 열리느냐? 천국 갈 때까지 뚜껑을 딱 닫아놨다고요. 성령님께서 딱 들어오면 나가지 않는다고요. 예수를 진실로 구주로 고백했다면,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이켰다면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떠나지 않아요. 완전히 그 사람 마음이 강팍해져 가지고, 물론 성경에도 그런 근거가 있어요. 완전히 성령을 거부하는, 성령을 저주하는 그 상태가 되면 그때는 좀 상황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 경우는 찾아보기가 쉽진 않아요. 예, 성령님께서 한번 딱 봉하면 예, 끝까지 갑니다. 구원의 날까지, 구원받는 그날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침을 받았다. 그런데 무슨 들락날락 인을 쳤다가 다시 또 뺐다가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을 쳤다는 그 보증으로 너는 내 소유다, 너는 내 것이다, 그 증표로 성령을 주셨다. 그래서 그 성령을 받게 되면 인치심을 받았는데 성령으로 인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 성령님께서 사람 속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갑니다. 그 모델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고, 예수님을 전하게 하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자비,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성령의 열매, 예수님의 인격을 본받도록 성령은 계속 그쪽으로 이끌어갑니다. 성령을 받아도 그 사람의 육체와 혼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습니다. 이건 일시에 안 바뀝니다. 그래서 이 혼이 성령께 지배를 받게 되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이제 삶으로 나타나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깨닫는 걸로, 말씀을 듣는 걸로 만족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삶의 현장으로 나타나야 돼요. 말씀의 열매가, 성령의 역사가 내 안에서 바깥으로 나타나려면 이 혼이 비켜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혼이 자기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자기가 살아온 방식, 고정관념, 자기 습관, 이게 딱 버티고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이 혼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을 방해하지 않고 앞에서 막지 않고 옆에서 보조하는 역할, 우리 마음이 성령의 역사에 보조하는 역할이 되면 그때부터는 성령께서 주도적이 되죠. 성령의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고 인을 치는 겁니다. 이게 인을 친 겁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는 증거가 뭐냐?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는 증거가 뭐냐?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뭐냐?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럼 성령 받았다는 증거가 뭐냐? 그 성령의 증거가 나타난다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고 예수님을 믿겠다 그러고 예수님을 쫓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사람에 따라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방향이 그쪽으로 틀어진다고요. 그러나 신천지 총회장은 예수 믿어도 구원이 없다. 이 말은 신천지 총회장은 전혀 하나님의 영을 받지 못했다. 성령이 없는 거예요. 자기 욕심, 자기 욕망에 의해서 신천지를 지금 만들어 놓고 하고 있는데 마귀에게 완전히 놀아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 그의 삶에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는 거죠. 성령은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는 건데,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이 나타나는 건데 어디에 그런 게 있습니까? 전혀 성령의 열매가 없고 예수님의 인격의 열매가 없죠. 예수님이 영으로 함께 한다는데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뭐 앞으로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 이게 다 거짓말입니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총회장 세상 떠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신천지 안에 이 미혹의 영들의 역사, 귀신의 가르침, 우리는 영적으로 이걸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그들에게 진리를 전해줘야 됩니다. 다툴 이유가 없습니다. 신천지 분들에게 다투는 건 이미 지는 겁니다. 그분들에게 화를 냈다? 마귀에게 속아 넘어간 겁니다. 신천지 사람에게 뭐 분노를 낸다?
그건 당하는 겁니다. 오히려 불쌍하게 여겨야 되죠. 지금 완전히 눈이 가려져 있는 사람에게 소경이 발을 헛디딘 걸 가지고 화를 낸다? 욕먹어요, 그 사람. 소경입니다. 완전히 눈이 가려져 있는 겁니다. 분별을 못합니다. 미혹의 영에. 그렇지 않고 어떻게 신천지를 따라갑니까? 불쌍하기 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미혹의 영들을, 이 귀신의 가르침을 예수 이름으로 영적 전쟁을 하고 그들에게 가르쳐줘야 됩니다. 소경을 데려다가 흰색, 검은색을 가르쳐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경은 흰색, 검은색을 분별 못해요. 어떻게 설명하느냐? 소경에게 흰색이 있다는 걸 설명해 줘야 돼요. 못 알아듣죠? 못 알아들어요. 검은색이 있다. 못 알아들어요. 우리는 전해주기만 하면 돼요. 이런 게 흰색입니다. 이런 게 검은색입니다. 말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성령님이 역사하면 그가 눈이 열리면 그 사람이 말하는 흰색이 이거였구나. 그래서 우리가 신천지 사람들에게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진리를. 그래야 총회장이 세상 떠나고 성령님이 역사할 때, 아, 그게 그 말이었구나. 아, 그게 진짜 그거였구나. 훨씬 돌이키기가 쉽죠. 누군가 말해줘 놓으면. 예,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에게도 소경을 대하듯이, 신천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소경을 대하듯이, 그러면 우리는 신천지 분들을 만날 때 화가 안 나죠. 안타까운 마음밖에 없는 거죠. 그런 심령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의 가르침은 귀신의 가르침이고 전부 거짓말입니다. 신천지에서 인을 친다는 거 전부 이거 거짓말입니다. 신천지인들이 전부 속아서 쫓아가고 있습니다. 총회장이 세상을 떠날 때 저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예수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